안녕하세요. 재상은 지금 마포 우리 집입니다. 오늘은 재상스 호기심 천국 호기심을 해결하는 날입니다. 제가 마포에서 여의도까지 회사를 다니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항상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더현대 과연 여의나루역에서 가까운가 여의도역에서 가까운가? 걸어가는 사람들 궁금하죠? 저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의나루역과 여의도역, 카카오맵을 기준으로 해서 빠른 하차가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의나루에서는 칠 다시 삼, 여의도에서는 칠 다시 사가 그런데요. 저는 지하철에서 내리자마자 타이머를 찍습니다. 가장 빠른 출구를 나와서 더현대까지 달리는 겁니다. 과연 여의나루역과 여의도역 어디가 더 가까운지 제가 한번 직접 뛰어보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조심해야죠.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 어. 에스컬레이터에 사람이 많아서 계단으로, 이건, 이건 변수다. 아, 힘들어. 일 번. 아씨, 왜 이렇게 깊어. 나 이러려고 운동을, 유산소를 열심히 하고 있죠, 요즘에. 아, 여의나루 일 번 출구 이 분. 와, 역 나오는데 이 분. 자, 이제 공장, 공장 장갑, 서울장갑. 아, 왜 이렇게까지 뛰는 거야? 이제 페어마트, 페어마트 보입니다. 옆에서 왔는데, 아, 나 죽을 것 같아. 와, 저한테 게이트 사 번 도착. 사 분 오십팔 초, 사 분. <clears throat> 일단 와, 초췌해졌다. 여의나루역에서는 사 분 뛰어서 에스컬레이터 걷고 엄청 뛰어서 사 분 걸립니다. 이제 여의도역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왜 하겠다, 왜 하겠다 했지? 후, 여의도역이 더 멀 것 같은 느낌 딱 든다 근데. 아, 하지만 호기심 해결하기 전까지 재상은 지금 호기심 천국 갑니다. 마포역 다시 리플레이. 자, 우와. 자, 풀피입니다. 땀이 났지만 풀피입니다. 풀피. 더워서 그래요.
어. 아, 디트로이트 피자 지하 통로로. 여기는 찬스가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부스터 찬스. 더 빨리 가시죠. 자, 부스터, 부스터 달립니다. 부스터. 어, 뛰고 안 가지 말라고? 뛰지 마시고. 오케이, 그럼 우린 걷자. 뛰지 말라 했으니까 길로 뛰면 되지. 여긴 그래도 계단이 별로 없어서 많이 힘들지 않네. 더운데, 자, 부스터 찬스 쓰고 싶은데 뛰지 말라 써있어서 엄청 덥네. 여기서 재밌는 게 역에서 더운데 갈수록 시원해집니다. 여름에는 시원해지고 겨울엔 더워지고. 스포츠 스튜디오. 나 왜 이러고 있냐. 너무 힘들어. 왜 한다고 했지 이거. 아, 자, 저한테서 도착. 사 분 삼십오 초. 옷도 진짜 딱 그 회사 다닐 때 저희는 그래도 좀 자유로운 편이라 후드에 청바지, 무거운 신발 신고 뛰었더니 힘드네 여기. 포스. 아, 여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많은 곳이잖아요. 지하 통로도 그렇고 여의나루역에서 한강공원 넘어서 이렇게 넘어오는 곳이. 그래서 일부러 밤 늦은 시간에, 사람들 안 다니는 시간에 일부러 좀 늦게 나왔어요. 밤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밤 공기는 좋은데 목에선 피만 나는 것 같아. 아, 아 죄송해요. 이렇게 너무 헐떡거려가지고. 아, 사람 없고 여의도도 밤 늦게 오면 상쾌하고 좋습니다. 더현대, 더현대까지 나왔고 이제 바로 돌면은 사무실 파크원이 있는, 예, 이렇게 땀 흘리는 채로 버스 타면 엄청 민폐, 민폐니까 들어가서 좀 세수하고 숨 좀 고르고 그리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호기심 천국. 아, 호기심 해결하려다가 숨 넘어갈 뻔했습니다. 아, 좀 보시는 분들 재밌으면 좋겠네. 재밌고 좀 의미 있었고. 세수도 하고 땀도 닦고 냉수 한잔 뜨고 왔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여의나루에서 더현대까지는 사 분, 여의도역에서 더현대까지는 사 분 삼십 초 정도. 여의도역에서 출발하는 게 여의나루역에서 오는 것보다 삼십 초가 더 걸린다. 지하 통로를 통해서 여의도역을 거쳐서 아까 디트로이트 피자 봤죠? 거기 요즘에 핫하더라고요. 거기서 피자 하나 먹고 오는 길에 뭐 아이에프씨 건너고 지하 통로 시원하게 올 거면 여의도역으로 오는 거 추천. 그리고 거기는 평지예요. 아까 봤죠? 그 부스터 뛰면 안 돼요. 거기 걷는 부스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엔 덥다. 대신 여의나루는 좀 가까운 대-, 대신에 에스컬레이터 봤죠? 일단 에스컬레이터가 엄청 많아요. 이게 그 한강 밑을 뚫고 가는 라인이라 마포역까지 오르막이 힘들고 바깥으로 와야 된다는 게 가장 큰 단점. 봄, 가을에는 시원하게 밖에 걸으면서 뭐 나무도 보고 주변에 동네 구경도 하고 하면 좋은데, 아, 여름, 겨울에 덥고 추울 때는 아주 극악의 환경일 것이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여의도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많이 궁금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더현대 오시는 분들도 어, 참고하기 좋은 정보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뭔가 애매한 호기심이 있다, 네, 여기 댓글 아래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씩 최대한 가서 한번 해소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잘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응원과 구독과 힘이 필요합니다. 세상은 지금 호기심 천국 해소!